나도 분명히 내 생각이 있는데 나는 왜 항상 다른 사람에게 끌려다니는 걸까요? 왜 그 사람에게 구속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람을 살리는 말하기 양재규 알통스피치 양재규 원장입니다. 자기의 생각이 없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런데 자기의 생각을 분명하게 표출할 수 있는 사람은 그리 많지 않습니다. 자신의 생각을 분명하게 피력할 수 있다는 것은 어마어마한 능력이고 살아가는데 참 좋은 가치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내가 주도적으로, 주체적으로 그 삶을 살아간다면 그야말로 정말 멋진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기 자신이 건강하고 자기 마음이 튼튼하고 그리고 자기의 생각이 분명한 사람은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끌려가는 삶이 아닌 주도적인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자기의 생각이 분명히 있는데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가 눌린 것 같은 느낌이 들고 또 권위적인 어떤 사람에 의해서 내가 속박당한 것 같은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자기 자신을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그 사람에게 좋고 싫고를 분명하게 말하지 않지 않았나. 나를 끌고 가는 그 사람에게 내가 거부하거나 거절하는 것을 적게 하지 않았나. 그것을 한번 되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람은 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번 이쪽으로 와 이렇게 했는데 그 사람이 안 와요. 그러면 제가 왜 안 오지? 그러다가 뭐 화를 낼 수도 있고 물어볼 수도 있고 이리로 오라고 다시 한번 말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한테 일로 와. 그런데 아무 말 없이 와요. 그러면은 그게 반복되면 이리 와 라고 했던 그 사람은 온 그 사람이 당연히 내가 말하면 당연히 오는 사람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당연히. 사람은 습관적으로 그렇게 생각하게 되어 있고 자기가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한 것이 그대로 실행되었을 때 그것이 일반적인 것으로 그리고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거든요. 어떤 사람에게 속박당한 느낌이 드십니까? 그리고 내가 끌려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드십니까? 자기의 생각을 분명하게 하는 것이 1번입니다. 그것을 투덜거리거나 불평하는 것으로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분명하게 선을 긋는 것이 필요합니다. 확실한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나는 정말 이것이 싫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줌으로써 다시는 그 사람이 싫은 것에 대해서 다시 권하지 않도록 하는 겁니다. 그것을 하나 둘씩 하나 둘씩 만들어 갈 때 상대와 나의 관계가 좀 더 건강하고 대등한 관계가 형성이 되는 겁니다. 아, 나는 왜 사람들한테 끌려다니지? 아, 나는 왜 사람들한테 구속당하는 것 같지? 그것은 분명히 자기 자신을 한 번 더 돌아볼 그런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거절 공포증인 사람도 많이 있죠. 저도 예전에 거절 공포증이 있었는데요. 그걸 거절하지 못해서 계속 끌려다니는 것 같은 그런 삶을 살았던 적이 있어요. 정말 저도 힘들고 주위 사람들까지 힘들었던 그런 일이었죠. 그런데 어느 때부터 거절하게 되었고 내가 싫은 것은 하지 않게 되었고 내가 그렇다고 좋아하는 것만 하는 것이 아니라 싫더라도 내가 하고 싶어, 그래 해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는 거예요.
내 의지가 바로 쓴 것은 싫더라도 할 수 있는 그것, 그게 바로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정말 멋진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지금까지 힘들고 어렵고 구속받고 어떤 권위에 눌린 것 같고 그런 삶이었다면 그것을 떨쳐 일어나는 그 용기가 바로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 담대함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떨쳐 일어나서 여러분의 주체적인 삶을 살아갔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정말 행복하십시오. 여러분이 뚜벅뚜벅 걸어가는 그 삶이 오직 여러분에게 놓여 있습니다. 다른 사람에 의해서 여러분의 삶이 재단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오직 당신이 원하는 그 삶을 뚜벅뚜벅 걸어가면서 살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이 자기가 원하는 대로 다 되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렵고 힘들고 나에게 해가 되고 그리고 나를 힘들게 했던 그것들을 뒤돌아보면서 아, 괜찮다, 그럴 수도 있지 라고 하면서 계속 넘겨버리는 그것들을 지금은 멈출 때가 되었습니다. 그것을 멈추고 이제는 괜찮은 것이 아니라 그것은 정말 싫었던 것이고 정말 힘들었던 것이었고 이것을 이제는 하지 않고 앞으로 더 내가 주체적으로 살아가는 그 삶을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 생각을 여러분이 갖고 있다면 좀 더 풍성하고 멋진 삶이 여러분 앞에 놓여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오늘 이 영상 좋으셨다면 칭찬과 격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